우리 방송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ravo My Life 고선미 인사드립니다. 행복한 아침입니다. 일상의 소중함은 평범하고 은은합니다. 반면에 아픔과 미움은 자극적이라고 하죠. 그러하기에 미움이 가득 차 있을 때 소중함을 쉽게 인식하지 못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서로가 인식하지 못한 채 지나치는 고마움들이 분명 우리의 곁에 쌓여가고 있을 것입니다. 한 번의 상처로 그동안 쌓아온 모든 진심을 부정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우리가 쌓아온 추억들이 너무나도 찬란하니까요. 행복한 날 되시길 바랍니다. Bravo My Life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 시간은 서울메디컬그룹 단독 제공입니다. Bravo My Life, 혹시라도 이 시간 그 시간을 놓쳐서 못 들으신 분들은요, 유튜브 검색창에서 고선미 브라보나 서울메디컬그룹 한경모를 검색하시면 지금까지의 인터뷰 내용을 다 들으실 수 있습니다. 듣고 싶은 내용을 클릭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많이 애청해 주시고요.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자, 매주 토요일마다 함께해 주고 계십니다. 서울 메디컬 그룹의 재정이사이자 내과 전문의시죠. 한경모 박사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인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네. <laughs> 한 주간 동안 안녕하셨죠?
그럼요. 네, 잘 지냈습니다.
네.
예, 우리가 지난 아, 한 사십 년 가까이 세계화라는 그런 우리 음, 흐름 속에 있어 왔어요.
네.
처음에는 사십 년 전에는 세계화라는 게 신문에 나고 할 적에 이게 뭔가 그런 적도 있었지만 이제는 저희가 완전히 진입했어요.
음.
그리고 이제는 사 차 산업혁명이라는 그러한 또 테크놀로지 놀라운 고도의 빠른 변화 속으로 좀 진입하려는 때가 아닌가 그런 느낌이 있어요.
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코로나 사태를 통해서 오히려 에, 빨리 사 차 산업혁명이 오히려 촉진되는 경향도 있어요.
맞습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서 줌이라는 거가 뭔지도 몰랐어요.
음.
대부분 사람들이 그랬을 거예요.
네.
근데 지금은 교회의 집회라든가 많은 회의 같은 거를 줌으로 하고 있습니다.
음. 온라인 강의로 하죠. 네. 음흠.
네. 그리고 재택근무도 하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테크놀로지를 이제는 싫으나 좋으나 빨리 쓰고 빨리 배워서 쓸 수밖에 없는 그 촉진되는 그런 경향도 있었다는 거죠.
네네.
네.
네네네.
그렇다면 좀 서-, 설명이 필요할 것 같아요. 일 차 산업혁명은 무엇이고 이 차는 무엇이며 삼 차는 무엇이었나.
네.
그러니까 일 차 산업혁명이라는 거는 쉽게 말하면 그 영국에 우리 어렸을 때 배웠는데 제임스 와츠라는 분이 증기 기관차를 처음으로 발명했어요.
네. 음, 증기기관차까지.
한 이백 년 전 얘기인지. 네.
<laughs> 과거로 쭉 여행을 해야겠네요.
그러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사람이 농사를 지어도 뭐 소나 말을 끌고선 달구지로 이렇게 농사 짓고 다 그러던 살아왔는데 처음으로 증기 기관차가 나오면서 기차가, 증기 기차가 나오고 그러면서 이제 어떤 동력을 이용한 것이 시작된 것이 바로 일 차 산업혁명이라고 봐요.
<laughs> 예, 예. <laughs> 그쵸. 네네. 음. 네네.
그럼 이 차 산업혁명은 어, 첫째는 전기의 에, 발명이죠.
네, 에디슨.
에디슨을 통한.
네.
그 다음에는 이제 헨리 포드의 그 포드 자동차 회사에서 자동 벨트 시스템, 그것을 하면서 이제 대량 생산을 해낼 수 있는 이제 그런 시스템이 갖춰졌죠.
자동차? 음, 네. 어허.
네, 그것이 이 차 산업혁명을 가져왔다고 봐요.
네.
그러니까 둘 다 우리 인간의 생존을 위해서, 물질을 위해서 많은 그 풍요와 그런 발달을 가져왔다고 볼 수가 있죠. 먹고 사는 문제부터 비롯해 많은 병원에 도움을 줬어요.
네.
그리고 한 가지 이제 그 전기에 대해서 기억나는 거는 우리 어렸을 적만 해도 어, 서울도 그 시골은 말할 것도 없고 굉장히 어두웠어요, 사실은.
그렇죠. 시골에 가면 깜깜했었죠.
별로 밤이 되면 깜깜해지고 그랬어요.
예.
전국 시골은 말할 것도 없고, 예, 서울도 그랬습니다.
음.
근데 그때는 그렇게 귀신 얘기가 많았어요. 그래서. <laughs> 아니, 그러니까 어두운 거는 귀신이 있죠.
왜 그랬을까요? <laughs>
저는 그래서 어렸을 때, 아주 어렸을 적에 그 귀신 공포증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화장실 갈 때 꼭 동생 데리고 가고 밤에는.
<laughs> 네.
근데 이제 빛이 들어오고 그러니까 환해지니까 이제 그 귀신 도깨비 얘기가 다 없어졌어요, 요새는.
네. 음, 그렇죠.
예. 그렇게 많이 전기가 변화를 가져왔죠.
<laughs> 아하.
그러면 삼 차 산업혁명은 무엇인가? 그것은 이제 한 사십 년 전부터라고 할까? 이제 그것은 컴퓨터와 인터넷.
음.
네. 예, 그런 것이 오면서 우리가 완전히 지금 쓰고 있지 않습니까?
시작한 시기죠. 예.
예, 그것은 또한 우리가 이제 서로가 사람과 사람 사이라든가 사이와 사이 연결을 시켜주는 연결 욕구를 좀 채워줬다고 봐요.
음. 네.
네. 그리고 이거는 지금 말했지만 삼 차 산업혁명은 세계화와 맞물려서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세계가 하나가 됐죠.
아하. 네네.
그리고 이거는 또 자본주의 아주 발달과도 함께한 거라고 봐요.
그렇죠. 음.
그러다가 이제 전 그것도 모자라서 이제는 <laughs> 빠른 속도로, 예. 그렇지만 삼 차 산업혁명이 약간, 어, 세계화가 사십 년에 걸쳐서 진행됐다 그랬는데 이제 사 차 산업혁명은 이제 시작되면 불과 오 년, 십 년 안에 엄청난 변화가 올 거라는 거예요.
네. 예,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지금, 예, 오고 있죠.
예, 예, 예. 그것이 우리가 문제지요.
네.
그래서 우리 오래전에 저도 Back to the Future라는 영화를 본 적이 있어요.
어, 예.
<laughs> 그 기억나세요?
<laughs> 예, 기억납니다.
예. 예, 재밌게 봤는데 거기 보면 막 처음에 막 날아다니기도 하고 막 그런 거.
아하. 네.
그러니까 과-, 그 당시 벌써 한 삼십 년 전 영화인가 같은 그 미래를 생각하고 만든 영화인데 그 중에 많은 것이 이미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지금.
음, 네. 맞습니다.
예.
항상 영화가 앞서가잖아요.
아, 앞서가지고. <laughs> 네네. 근데 이제 사 차 산업이 들어가게 되면 우리가 들은 얘기로도 드론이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이제 우리가 정말 차 타고 다니는 게 아니라 비행기 타고, 아니, 드론 타고 날아다니면서 <laughs> 다니는 그런 시대가 빠른 시일에 올 수도 있어요.
<laughs> 예, 예. 음. 그쵸. 네. <laughs> 예, 맞습니다.
예, 이제 그런 변화지요. 그래서 아, 사실 저는 이런 테크놀로지인가 이런 거에 굉장히 기계치라고 할 수도 있고 컴맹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박사님이요? 뭐 다 잘하실 것 같은데요.
예, 저는 그런 거 아니, 되게 못해요. 그래서 하여튼 스마트폰도 제일 늦게 샀어요.
<laughs> 예. 아. 너무 바쁘셔서 그렇겠죠.
아니, 아니야.
환자 진료하시고 그러느라고.
워낙, 워낙에 그래요. 워낙 그런 사람인데, <laughs> 이제 제가 뭐 또 사 차 혁명을 얘기하고 있는데.
<laughs> 예. 아, 좀 위로가 되는데요. 박사님이 그렇다고 하니까.
예, 그럼요. 그러니까 그 무슨 얘기냐면 잘 모르고 있다고 생각하는 분도 겁내지 말고 같이 한번 얘기를 나눠보고 시작해 볼 수, 배워볼 수 있다는 거예요.
<laughs> 예. 음. 그렇죠. 음흠.
예, 그래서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럼 사 차 산업혁명의 몇 가지 그 특징적인 걸 우선 얘기해 보자고요.
네.
사 차 산업혁명이라 그러면 첫 번째 떠오르는 것이 예, 인공지능, 우리 에이아이라고 그러죠.
인공지능 에이아이.
에이아이.
네.
이제 그거를 좀 부터 생각해 봐야 돼요.
음.
그러니까 이제 인공지능 그 기계가 그렇게 그냥 사람 지능보다 더 좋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얼마 전에 이세돌인가는 바둑기사 이기고 <laughs> 네, 그런 거 우리가 알잖아요.
그렇죠. 이세돌의 바둑. 예. <laughs> 난리가 났었죠, 그때.
나 그렇죠. 네, 그런 거 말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는 이미 앞으로 얘기가 아니에요.
<laughs> 예.
지금 이미 금융이라든가 뭐 법률 세계, 뭐 의학 이런 많은 곳에 벌써 에이아이가 사용되고 있고 어, 굉장합니다.
음. 네. 그렇죠. 음.
이제 그래서 한 가지 그 닥터 왓슨이라는 거 들어보셨을 거예요.
닥터 왓슨. 예, 이미 뭐 병원에서 닥터 왓슨이 수술도 하고 막 그렇다면서요.
예, 예. 병원에서 예, 예. 이제 왓슨이 뭐냐면 예를 들어서 뭐 암을 치료하는데 아주 큰 무슨 종합병원에 예, 암 전문의 원 과장님, 예, 그런 사람이 어떤 진단을 해서 어떤 이런 치료를 권유하는 것보다 이제 사람들이 벌써 뭐 닥터 왓슨, 그러니까 에이아이가 벌써 그 많은 데이터를 다 종합해서 그런 암에는 이런 시기에는 어떤 치료가 좋습니다 내는 걸 더 믿는다는 거예요.
예. 음. 네. 어허. 네네. 어허. 네. 음, 정확하게 하니까.
예, 그러니까 그, 그게 인공지능에 의한 그런 많은 예지요.
정확하니까요. 컴퓨터로. 예, 예.
그래서 뭐 내과도 아마도 그 인공 닥터 왓슨이 대체할 부분이 많은 것 중에 하나 모르겠어요.
어허.
저도 이제 앞으로 <laughs> 앞으로 제 일자리도 없이 금세 뺏길지도 몰라요.
굉장히 많다고 하더라고요, 현재. <laughs> 아, 예.
<laughs> 예, 그런 그게 인공지능이고, 두 번째로는 로봇 산업을 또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네네. 로봇 산업.
로봇 산업. 예, 그것도 우리가 벌써 많이 있죠.
아하.
예, 저희 집에 얼마 전에 그 청소하는 게 들어왔어요.
네.
청소기가.
음, 청소기.
예, 한, 한 일 년 됐나? 예, 청소, 인공 청소기.
인공지능 청소기.
예.
예. <laughs> 오.
그것도 두 대예요. 하나는 그냥 먼지만 빨고 하나는 물로 나오면서 하는 물 청소까지 해요.
<laughs> 물 청소. 어.
그래서 이름도 있어요. 뭐, 뭐라 그러더라? 무슨 <laughs> 룰라인가 뭐 하여튼.
<laughs> 예. <laughs> 어떻습니까?
그래서 걔네들이 막 좀 소리가 나서 그렇지 막 돌아다니면서 청소를 하고 나중에는 알아서 지가 처음에 시작했던 그 스테이션에 딱 와서 서는 거예요.
깨끗하게 잘하나요? 어.
예, 그 정도로 그것도 하나의 로봇이죠.
음. 그렇죠.
네, 그래서 로봇으로 생각하겠죠. 사 차 산업혁명 하면. 이제 그 다음에 빅데이터라 그래서 또 클라우드라는, 클라우드라는 건 구름이란 뜻이죠.
음. 네. 클라우드. 예, 예, 예.
그래서 저는 이런 클라우드라는 게 진짜 구름에 있는 줄 알았어요. 하늘에 이렇게.
어. <laughs>
근데 그건 아닌가 봐요. 어디 어느 장소에 아주 슈퍼 컴퓨터가 그런 많은 그 정보들을, 예, 많은 정보를 그러니까 저장이죠.
네. 클라우드에 많이 저장하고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저장, 저장하는 것이 이제 클라우드 빅 이것도 다 사차 산업에 관계된 거죠.
예, 저장 공간. 음. 네네.
그다음에 또 한 가지 뭐 요새 파이브지다 뭐 해갖고 초고속 연결. 네.
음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제 그런 모든 데이터들과 이런 것들이 초스피드로 연결이 된다는 거예요.
네.
아주 빠른 속도, 점점 빠르게.
그렇죠.
파이브지가 끝이 아니고 계속 나오나 봐요.
네네네.
새로운 게.
음.
이제 그런 것도 특징이고, 그다음에 이제 사물 인터넷이라는 말도 들어봤어요.
네.
예. 그러니까 어떤 사물에 그런 다 데이터가 다 있다는 거예요. 이제 한 가지 예를 들면 이제 중장비, 그러니까 뭐 이렇게 기계를 갖다가 어, 팔게 되면 그런 큰 회사에서 그러면 팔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있는 데이터를 가지고 다 예측을 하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아, 요거 이제 어, 이제 수리할 때가 됐고 그런 거 미리 알려주는 거예요.
음. 네네. 네네네.
그런 서비스까지 가능한, 그러니까 모든 사물 안에 이렇게 인터넷 그런 재료가 다 들어가서 데이터가 그래서 그런 걸 다 예측하고 하는 그런 것을 사물 인터넷이라 그러는 것 같더라고요.
음. 네.
네. 그러니까 예측할 수 있고 맞춤형으로 뭘 다 미리미리 할 수 있는 이제 그러한 것이 예, 또 사물 인터넷의 어떠함이 아닌가 싶습니다.
음. 네.
이제 그렇게 볼 적에 이제 우리가 아, 앞으로의 그러면 시대가 꼭 희망적이기만 한 것인가? 그러니까 젊은이들은 어떻게 생각할까? 그런 생각도 해봤어요.
글쎄요. 그쵸. 이제 사 차 산업혁명 시대가 이제 도래하면서 에이아이가 이제 이렇게 우리 생활 속에 이제 깊숙이 이제 들어오기 시작했잖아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앞으로? 네.
이러다 보니까 참 많이 걱정들 해요.
그렇죠. 네.
우리의 일자리를 <laughs> 에이아이들이 로봇들이 다, 다 갖고 가는 거 아니야?
그러세요? 네. <laughs> 맞아. 맞습니다. 맞아요. 맞습니다. 예, 예, 그런 것도 있어요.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해야지?
네네.
뭐 어떻게 해야 되나? 뭐 이런 고민들도 아마 젊은 사람들도 그렇고.
네네.
그렇다면 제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최고의 직업은 뭘까?
<laughs> 그런, 예, 맞습니다.
이런 고민들도 젊은 사람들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부모들도 많이 이제 공부도 하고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만약에 지금 좋은 직업이 있다면 또 우리 재교육도 필요할 수 있는 거예요. 그죠?
아니, 교육 방식이 좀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평생 교육도 필요할 수 있고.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저도 전 주위의 젊은이들과 또 환자로 찾아오는 분들도 커플들도 젊은 사람들에게 설문조사 비슷하게 물어봤어요.
네.
저도 관심이 있어서 그분들이 어떻게 생각하나.
네.
그랬더니 반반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좋게 보는 분도 있어. 적극적으로. 왜냐? 우리가 그렇게 발달되면 우리 시간, 일하는 시간이 이제 뭐 일주일에 하루 이틀만 일해도 될 거라는 거예요.
네네네.
그 맞는 얘기예요. 그러면 우리가 다 하고 싶은 걸 다 할 수 있는 좋은 점이 있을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 반응도 있었어요.
음. 네네네.
하지만 또 나머지 반은 대부분 좀 두려워하는, 막연하게 이게 오히려 우리에게 지금 말한 것도 일자리를 뺏긴다든가 그런 또 걱정하는 분도 있어요.
음흠. 네네.
그러니까 이 문명의 발달에도 빛과 그림자가 있다는 거죠.
정말 그렇네요.
예, 이것도 명암이 교차하는 그런 게 있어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예, 그래서 우선 사 차 산업혁명을 조금 더 이렇게 예, 개념적으로 한번 그냥 정리를 한번 하고 지나가고 싶어요. 그러니까 그럼 사 차 산업이 무엇인가?
네.
예. 이제, 예, 그, 그, 예, 글쎄, 그건 저도 배운 건데 아주 좋은, 예, 배운 게 있는데 이게 뭐냐면 그러니까 한마디로 사 차 산업혁명은 현실 세계와 가상 세계의 연결과 융합이라는 거예요.
뭘까요? 뭐라고 정의를 해주시겠습니까? <laughs> 네. 음.
네.
아하.
그러니까 현실 세계는 뭐가 있냐 그러면 시간과 공간과 인간이 있다는 거예요.
음.
시간과 공간 안에 사람이 한 사람이 서 있는 거죠.
네네.
근데 그 사람이 이제 현실 세계에 살고 있는데 이제 가상 세계는 뭐냐?
네네네.
이게 바로 디지털 세, 세계, 세상이라는 거죠.
그렇죠.
예. 온라인이죠. 그러니까 오프라인이 있고 온라인이 있는 거예요.
음. 네.
그러니까 이제 모든 걸 데이터화하는 거예요. 이 현실 세계에 있는 우리 어떠함을 다 데이터화해서 이제 온라인 가상 세계로 보내는 거예요.
그렇죠. 네. 어허.
근데 보내갖고는 클라우드에 저장을 하는 겁니다.
음.
예. 예, 빅데이터죠.
그렇죠.
예, 그러고 나서 에이아이가 그 안에서 그런 정보들을 편집하고 복제하는 거예요.
음.
예. 그래갖고 다시 현실 세계에 보내주는 거예요.
네.
그래갖고 인간을 위해서 최적화된 방식으로 보내준다는 거죠.
음. 지금 현재 우리가 많이 사용을 하고 있죠, 이거는.
예, 예. 그러니까 다시 마-, 간단히 말하면 현실 세계와 가상 세계의 연결이다.
네. 가상세계를. 음.
그리고 인간을 위해서 가장 최적한 방향으로 활용하는 것이다. 이게 사 차 산업혁명이라는 거죠.
어허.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한 가지 그럼 이, 쉽게 이해하기 쉽게 예를 좀 들어보자고요.
네.
우리 내비게이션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구글 맵.
근데 저는 아까도 말했지만 내비게이션 아직 할지도 몰라요. 그거 안 하고 <laughs> 예, 그냥 다녀요.
아. 어, 진짜요? 아니, 어디 이렇게 가실 때는 어떻게 해요?
그리고 지도를 보고 가요, 아직도. <laughs> 미리 지도.
어머나, 그 아날로그적인 지도 그게 진짜잖아요.
예, 예, 저는, 예, 저는 말 잘하셨어요.
지도 볼 줄 몰라요, 저는.
저는 아날로그예요.
아니, 그게 <laughs> 사실 그게 진짜 어려운 건데.
<laughs> 디지털. <laughs> 아, 아니, 그건 저는 그건 쉬운데, 아, 이건 배우질 않았어요.
아, 근데요, 진짜 이 지도를 안 보고요, 이제는 이 다 내비게이션이 다 가르쳐 주니까, 길을 안내하니까 뭐 생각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네. 예, 예. 네.
그냥 찍으면 데려다 주니까.
그렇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 머리를 쓰지 않는다고나 할까요?
예, <laughs> 맞습니다.
요즘에는 머리를 안 쓰게 됩니다.
예.
그게 그것도 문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내비게이션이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 공간 안에 있는 모든 데이터가 다 있어야 돼요.
네. 음.
신호등이 언제 어떻게 되고 뭐 그런 거.
그렇죠.
지, 지도는 말할 것도 없고 구글이 왜 세계를 다 보고 있지 않습니까? <laughs> 구글 지도가.
어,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모든 정보가 다 가는 거예요.
<laughs> 음. 음음.
가상세계로.
네네.
그 다음에 이제 그 가상세계 다시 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차 타고 가는데 전화가 왔어요.
음.
아, 회장이 언제쯤 도착합니까? 늦어지는 것 같은데 그러면 앞으로 오 분에 도착합니다.
네.
그 말해줘요.
예예예.
내비게이션에서. 그래서 그거를 알려주기 때문에 내가 예상할 수 있고 모든 걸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쵸.
예, 그렇게 됨으로써 그런 말을 들어봤어요. 한국에서 그런 거를 통해서 세이브하는 돈이 오조 원이래요.
예예. 음.
오조 원. 예.
와, 진짜 엄청나네요.
예. 예, 그러니까 그렇게 우리가 그 도움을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와. 그쵸.
예, 그것이 한 가지 예고.
음음.
그래서 저도 그런 많은 변화에 좀 괘씸하게 생각했어요.
네.
어떤 때는. 왜냐하면 예를 들면 언제부턴가 비행기 티켓도 없어요.
<laughs> 그렇습니까? 예.
그것도 오래된 얘기죠.
음. 네.
가면 뭐 이렇게 찍어서 다 해야 돼요.
다 이렇게 예, 컴퓨터 <laughs> 예.
근데 아, 뭐 나한테 허가라도 안 받고 나한테 물어본 적도 없는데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음.
당황한 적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또 최근에는 또 공항에서 한동안 이렇게 파킹장에서 롱텀을 했는데 다 이제 기계가 처리하고 하더라고요.
네. 그렇죠.
그리고 한 번은 또 사람은 있는데 캐시를 안 받는데 저는 주로 캐시를 냈었는데 그래서 크레딧 카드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네.
이런 식의 허가도 안 받고 막 변하는 게 <laughs> 세상이 하게 되고.
어허. <laughs> 네.
예, 그래서 이런 말씀을 또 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불이 인간이 문명이 발달하면서 불이라는 게 크게 이제 우리 도와줬지 않습니까?
네네. 네.
불이 있음으로써 이제 우리가 음식도 해 먹고 막 이렇게 불로서 많은 동력과 이런 게 시작이 되지 않았습니까? 문명이.
네.
그렇지만 그 불도 양면이 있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그렇게 문명의 얘기로 쓸 수가 있고 하지만 그것이 불이 우리를 태울 수도 있고 큰 화재를 일으킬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음. 그렇죠. 네.
또 양면성이 있는 거예요.
맞습니다. 근데 이렇게 스마트한 시대가 될수록 아날로그적인 아까도 말씀해 주셨지만 지도를 볼 줄 알아야 돼요.
네. 음, 음, 음.
지도를 보고서 어딘가를 그 목적지를 향해서 갈 줄 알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laughs>
만약에 응급 상황 때 이 전기가 다 차단이 되고 이게 스마트폰이 안 되고 이게 다 단절이 돼 버리면은 아무것도 못 하거든요.
예. 네. 입니다. 네.
예. 그럴 때 응급 상황에는 아날로그적으로도 이런 게 다 필요하지 않을까 싶네요.
예, 그것도 필요하지만, 그렇지만 계속 우리가 그렇게 항변하고 있을 수는 없다는 게 제 포인트입니다.
지도도 보고. <laughs>
왜냐하면 저도 그런 걸 싫어하는 사람이지만, 그렇지만 이제 아마신가 그런 게 있었어요.
예. 아, 그렇습니까? 예.
그 크리스찬 집단인데, 그러니까 십팔 세기, 십구 세기 되면서 기계 문명이 발달하잖아요.
음. 네네.
근데 그것은 옳지 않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펜실베니아 가면 그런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마차를 끌고 다니고 자동차도 안 사고 전기도 사용하지 않고 모든 걸 이렇게 물질 문명을 거부하는 거예요.
네. 어. 음, 과학을 거부하는군요.
예, 예.
음.
그러니까 그게 극단이라는 거죠.
아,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불을 사용하듯이 이런 사 차 산업혁명을 포함하여 모든 이런 발달되는 테크놀로지 하는 거를 알고 사용할 필요는 있다는 거죠.
음. 네. 네.
하지만 거기에 무조건 우리의 희망과 모든 걸 거기에 또 둘 수는 없다는 거죠.
음. 근데 이것도 보수와 진보가 밸런스를 좀 유지를 해야 되겠네요.
네. 예, 바로 그런 밸런스가 필요한데,
<laughs> 젊은 사람들은 젊은 사람들은 좀 미래를 향해서 달려가고, 예, 또 현재를 지키는 자들도 있어야 되고 어느 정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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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그래서 조금 그럼 부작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 이런 모든 것의 부작용.
네네네. 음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세계화와 자본주의에도 굉장히 좋아졌지만 부작용이 있다는 거죠.
네. 아하.
그러니까 자본주의는 속성상 스탑할 수가 없는 게 있다는 거죠.
그렇죠.
예, 예를 들어서 꼭 물건이 필요한 것만큼 알아갖고 만드는 게 아니고 경쟁적으로 서로 만들어야 되니까 만든다는 거죠.
네.
예, 그런 부작용이 있고 또 세계화 속에서도 부작용이 있었는데 사 차 산업혁명에도 얼마든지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다 규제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네네네. 음. 규제가 필요하다.
예, 규제. 예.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부작용이 대표적으로 뭐가 있냐면 디지털 거대 기업들이 독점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알잖아요. 뭐 아마존이니 애플이 그런 많은 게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것을 독점할, 그래서 지금 미국에서도 지금 그런 독점에 반대되는 법을 만들려고 그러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네.
그런 부작용이 있을 수 있고, 그다음에 부의 양극화. 그러니까 일 퍼센트의 그 돈 많은 사람들이 뭐 몇, 반 이상 돈을 갖고 있다든가 이런 식의 부의 양극화, 불평등이 심화된다든가 또 젊은이들의 일자리가 없어진다든가 이런 분명히 부작용이 있다는 거예요.
음. 네네네. 음. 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규제가 필요하고 사람다운 그런 것을 위해서는 우리가 이런 테크놀로지의 발달과 함께 그것이 규제가 꼭 필요하다는 거예요.
네. 어허.
그리고 에이아이도 너무 발달해버리면 사람을 우리 지배한다는 말 들어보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에이아이에도 규제가 필요하고, 예, 그리고 어떤 우리가 생명 도전에 대한 생명공학과 발달도 어떻게 보면 우리 생명 자체를 파괴할 수 있는 그런 무-, 좀 무서운 데까지 도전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인간이.
네. 그렇죠.
그래서 그런데도 규제, 그래도 규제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아, 참 너무 삭막해요.
예, 그래서 뭐 줄기세포라든가 이런 것도 미국에는 아직도 규제가 심한 편이에요.
그렇죠. 음. 네.
하지만 한국이나 중국 쪽에서 오히려 규제가 심하지 않지요. 그러니까 이런 모든 것에 부작용을 위해서 규제가 있어야지만이 그것이 어떻게 보면 정부의 역할이고 우리 사회의 역할이지요.
네네네. 음음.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예.
아, <laughs> 오늘 공부 많이 했는데요.
<laughs> 예, 예.
그 세계적인 아이티 자문기관이죠. 그 가트너.
네네.
가트너가 이천십칠 년에 그 인공지능이 인력 고용에 미칠 영향에 대해서 발표한 게 있는데요.
네네. 음.
이천삼십 년에는 의사, 변호사, 교수 등 전문직의 삼분의 일 이상이 인공지능에 의해서 구십 퍼센트 이상이 대체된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네네. 지금 우리가 불확실성과 어떻게 보면 혼돈의 그러한 사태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인간의 한계도 느껴보면서.
네.
예, 그럴 적에 우리가 지금 이렇게 굉장히 빨리 발달하는 이런 기계 문명, 인간의 문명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저는 왜 그런지 그 고전 중에 고전인 성경 창세기의 그 바벨탑에 이게 생각났어요.
음. 네.
사실은 바벨탑이라는 것은 우리가 인문학적으로도 신문이라는 데서 가끔 나오는 거예요.
바벨탑이요? 어.
그러니까 인간 문명의 바벨탑을 쌓았는데 그것이 무너졌다.
아하. 어, 그렇네요.
그런 말을 알, 모든 사람이 알고 있을 거예요.
네.
근데 창세기 말씀에 의하면 이 바벨탑을 쌓았을 적에 이것이 하나의 성이지만 그 위에는 또 탑을 쌓았다는 거예요.
음. 네. 음흠.
그래서 하늘에 닿는 탑을 쌓는다.
네네네. 음. 하늘 끝까지.
그리고 사, 우리들의 이름을 내자 이러면서 쌓았어요.
<laughs> 어.
그래서 그것이 의미하는 바는 사실은 사람들이 하늘에 닿으려는 노력이었습니다.
예예예.
그래서 이건 어떻게 보면 하느님에 대한 도전도 있는 거예요.
맞습니다. 네네네.
우리 이름을 내자, 우리 자기를 피알하자 이런 거였습니다.
음. 네. 네.
예, 그럴 적에 그것을 갖다가 하나님이 보실 적에는 인간이 땅에서부터 하늘에 이룰 수가 없다는 걸 아시기 때문에 그거를 허물어뜨리셨어요.
그렇죠.
흩어져 놓습니다.
네. 네네네.
그리고 바벨이라는 말 자체가 분열이라는 뜻이 있어요.
음.
혼돈과 분열.
네.
그래서 그런 걸 보면서 우리가 사 차 산업혁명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하늘에 도달할 정도로 이렇게 인간들이 그냥 많이 발달되고 하는 가운데 우리가 거기에 참다 우리 희망을 둘 수 있는 것인가?
네.
예, 그것은 우리가 아니라고 봐요. 우리가 꿈이 있어야 되는데 우리 그것이 어떤 꿈인가? 그러니까 하늘이 땅이 연결돼야 되지만 예, 우리가 이것은 진정한 꿈을 가져야지 우리가 인간 인본주의, 그러니까 휴머니즘이라는 게 사람을 위하는 거지만 사람이 사람을 위한다고 위해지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진정한 의미의 우리 사람을 위한 진정한 길이 무엇인가?
그렇죠. 음.
예, 그런 꿈을 우리가 가져보고 인간 인본주의적이고 인간 중심적인 이런 문명의 고대 발달이 정말 하늘에 닿을 것 같고 우리 이름을 내자, 나를 자아를 실현하자, 네, 자아를 표현하자.
네네네. 음. 예. 그렇군요.
이것이 산업혁명의 어떠함 중에 하나라고 봐요.
음.
네.
네. 지난 시간에도 박사님께서 말씀해 주셨지만 사 차 산업혁명 시대가 이렇게 도래하면서 더 중요한 게 발달하면 발달할수록 우리가 지켜야 할 사항들.
예, 그래서 하여튼, 예, 그래서 진리는 역설적입니다.
예.
우리가 이타주의와 이기주의를 말하지 않습니까?
음.
그러니까 남을 위하는 것이 사실은 진정으로 자기를 위하는 길이지 내 이기적으로 날 위한다고 내가 위해지는 게 아니듯이 인간이 인본, 인간 중심으로 인간을 위해서 이름을 내고 하늘에 닿자고 하는 것이 꼭 인간을 위하지 않는 걸 수도 있다는 그런 역설적인 면을 한번 생각해 보자고 말씀을 드려보는 겁니다.
네. 네. 음. 네. 아, 참 깊이 있는 말씀이시네요.
예.
철학적인 말씀도 오늘도 해주셨습니다.
예.
<laughs> 여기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서울 메디컬 그룹의 재정이사이자 내과 전문의십니다. 한경모 박사님께서 함께해 주셨습니다. 저는 잠시 후에 돌아옵니다.